몇십몇 곱하기 몇십몇 1. 28 곱하기 13은 어떻게 계산할까? 아, 곱하기는 여러 번 더하기였지. 그러니까 28을 10번 더하고 3번 더 더하면 되겠다. 그래서 28 곱하기 13은 28 곱하기 3. 그러니까 28을 3번 더한 84에다가 28 곱하기 10. 그러니까 28을 10번 더한 280을 더한 364가 되는 거야. 자, 이제 몇십몇 곱하기 몇십몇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았지?